75번 보겠습니다. 저 4차 방정식에서 x제곱을 우리 t로 치환하여서 생각을 해보면 t제곱 마이너스 9t 더하기 k-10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으로 변할 텐데요. 우리가 원하는 x값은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두 근 t1과 t2가 근일 때 우리가 원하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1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2가 되겠습니다. 근데 얘네가 모두 실수가 되려면, 실수이려면 t1과 t2가 모두 양수가 되어야겠죠. 뭐 0이어도 문제는 없겠습니다. 0 이상이다 라고 두면은 저 2차 방정식이 양수인 두 근을 가져야 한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고, 따라서 조건 첫 번째, 일단 저 방정식이 실근을 가져야 합니다. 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져야 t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실근을 갖는다라는 조건, 판별식 d가 81 빼기 4 곱하기 k-10인데 이 마이너스 4k 더하기 121이라는 것이 실근을 가져야 하니까 0 이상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. 두 번째, 두 근이 모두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두 근의 합 t1 더하기 t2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9가 되겠죠. 이 값이 0보다 커야겠고요. 둘 다 0인 경우에 뭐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0 이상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고요. 마지막 세 번째, 두 근의 곱, 두 근의 합이 양수더라도 이 값이 만약에 10 마이너스 1이면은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것이 아니죠. 따라서 두 근의 곱이 양수이면서 두 근의 합도 양수이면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것인데, 두 근의 곱이 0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두 근의 합이 0 이상일 때 모두 이 값이 0 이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렇게 세 개의 식을 가지고서 연립을 해줘야 하는데요. 이것은 두 번째 거는 항상 OK가 첫 번째 것을 봐주면 K가 4분의 121 이하여야 하고요. 마지막 것은 K가 10 이상이어야 합니다. 따라서 1, 2, 3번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k 값은 10 이상이고 4분의 121보다 작거나 같은 것. 따라서 k는 10부터 30까지의 수가 될 것이고요. 이것의 개수는 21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